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안산 선부동에 나왔습니다. 한개동 오 층 여덟 세대고요. 지금 분양가를 인하해서 가격 메리트가 충분한 곳이에요. 선부역이랑 달미역 중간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에 공원이랑 초등학교 가깝습니다. 주차는 백 퍼센트 자주식 겹주차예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은 일괄소등이랑 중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칸 신발장 시공되어 있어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 하나 구조고요. 먼저 우측으로 거실이 있습니다. 에어컨이랑 실링팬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폭은 삼천삼백오십칠 나와요. 앞쪽으로 건물이 있지만 동간거리 넓습니다. 층별 가격 동일해요. 엘리베이터 있고 같은 가격이면 고층이 아무래도 좋겠죠. 안방입니다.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삼천삼백팔십에 삼천백팔십 나와요. 안방 욕실입니다. 적당한 사이즈네요. 여기가 좋은 점이 주변에 유해시설이 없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유치원, 어린이집까지 밀집되어 있고 공원도 가까워요. 메인 욕실입니다. 수납장, 선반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은 넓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여분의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장이나 냉장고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번 방입니다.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이천구백오십에 이천이백칠십 나와요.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환기창, 넓은 사각 싱크볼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살짝 분리형으로 길게 뻗은 구조로 되어 있네요. 삼 번 방입니다. 사이즈는 이천칠백팔십에 이천칠백 나와요. 안쪽으로 다용도실 연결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세탁기 배치하시고요. 지금까지 안산 선부동에 가격이 많이 인하된 쓰리룸 신축빌라였습니다. 주변에서는 가격이 제일 좋습니다. 층별 가격 동일하니까요. 고층 선점하세요. 이 집이 궁금하시면 제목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